일단 only 랜덤 팀으로 짤까요?
스포하지 말아주세요. 방송으로 볼게요.
아, 씨발! 나이스!
아, 씨발, 아. 밸런스 안 맞아요. 다시 하죠. 밸런스 안 맞아요.
그딴 게 어딨어요. 그냥 랜덤으로 하자면서요.
아니 나 맛지상이랑 처음 해봐.
이거 너무 벨붕이라고요. 예?
벨붕이라고요.
그거는 아까 전에 말을 하던가요.
말하잖아 지금 말하잖아 개새끼야 지금 말하잖아.
그냥 이게 머리 아픈 게 박사장이 껴가지고 밸런스가 안 맞아.
아, 저 새끼 때문에 밸런스가 존나 벨붕이라니까 쓰레기 새끼. 아니야 그냥 그대로 해.
이대로 하자.
어, 그대로 해 그대로 해. 종욱 지상 오카하고 사장 선택 싸패. 속눈썹 연장이가 갑시다. 어떠세요?
하나씩 전부 다기로 가죠.
아, 지금 방송이 안 되잖아 개새끼야.
그래, 아, 못 보잖아. 시청자들이 한지 하는지 어떻게 알아.
그래. 아니면 속눈썹 연장 아니면 한 달 동안 턱수염 자르기 말기 합시다. 수염 자르기.
아, 수염 자르지 말기.
어, 난 그건 좋은데?
아, 수염 자르지 말기 갑시다. 한 달 동안이면 뭐 할만해.
수염 자르기 말기.
이렇게 하죠. 우리 지스타 가는 날까지 노면도.
개새끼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 그거 아시죠? 아,
그건 아니야. 지스타 때 사람 존나 많이 올 텐데 어떤 원시인으로 보겠다? 어? 아니 씨발.
아니에요. 그게 벌칙이죠.
아, 씨발 깔끔하게 입수 가자. 지스타 때 어때?
오케이 오케이 난 콜.
지스타 때 요가복 입게 하자 그러면 그 사람 많은 데서 어때?
아, 지랄. 아, 저거 진짜 아니에요. 아, 저거는.
근데 수염을 3명 다 할 거야 진팀에서 어떻게 할 거야?
해야지. 3명 다. 3명 다
3명 다 해야지.
셋 중에 킬 제일 낮은 새끼 하죠.
그래, 셋 중에 킬 제일 낮은 새끼 하자.
아, 그러면은
그래.
그게 제일 낫지. 야, 킬 존나 많이 했는데 씨발 저봐.
그래, 그것도
개 족같다니까. 진짜 기분 개 족같아. 아, 1등만 빼다 2, 3등은 하고.
진 팀에서 1등 뺀다 이 얘기지.
어.
진팀에서.
오케이 오케이.
진팀에서 1등만 빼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콜.
그러면 저 일단 밀고 시작할게요. 잠시만요.
아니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자. 15일만 다 가자.
나 빼고 잘하는
그래 2주 2주.
그래, 2주 괜찮다. 2주 괜찮다.
2주하고 어차피 지스타 전에 또 하자. 어때? 아, 근데 바버샵은 좀 약간 좀 잘하는 데 아니야?
오케이. 아니
아니면 드레드 머리도 나쁘지 않아.
머리 좀 그만해. 머리 좀
4개 가실래요?
아니 왜?
머리 좀 걸지 말라고 이 새끼들아.
성태씨 레게 어떠세요?
야, 그냥 수염해. 딱 15일 동안 수염하고.
그래, 수염해. 그냥 씨발 몸으로 때워.
지스타 전에 어차피 또 하면 되잖아 얘들아.
어, 그렇지. 또 하면 되잖아. 그래, 그렇게 하자고.
성태씨 2주 뒤에 리벤지 가시죠.
오케이 콜.
위에 있다.
2층에 있다. 수류탄 깐다 좋은가?
기절.
나이스.
오케이.
차고지 안에 있다.
오케이.
1층, 2층.
몰라. 사운드로 들은 거야, 지상아. 밑에 차고지에서 쏜다, 차고지.
하나 기절, 기절. 아니야, 기절했어.
차고지야.
내가 본 거 기절했어.
차고지 기절이지?
2층?
아니야, 차고지 말고 딴 데.
아, 오케이.
2층인 것 같은데, 차고지?
차고지 2층에 있어, 아직.
기절.
지상이 혼자다.
그리고 195 내려갔다, 담벼락. 내가 북한 쪽.
내 앞에 1층 집 기절하네 어디 간지 모르겠다. 반대편 카고팔도 있었어.
오케이.
내가 킬 아직 안 떴고. 여기 어디?
하나 더 기절. 둘 기절인데, 지금?
차 기절.
Nice. Nice, last 하나. 그쪽이야, 지상아. 나이스! 이거지.
나이스!
뭐냐, 이건?
차 먹으러 온 것 같은데, 오른쪽 애들?
내 앞에 뭐 먹는다 얘.
것 와, 이걸 차 타고 가네.
기절, 기절, 기절.
저 뛰는 거 기절?
차 태우는 거.
나이스. 한 대 박았었어. 잘했죠?
나이스.
어느 쪽?
내 밑에. 기절.
하나야?
하나밖에 못 봤어.
아파트 2층도 있다. 아파트 핑 찍어줄게.
아파트 2층. 3번 핑에 하나 있어. 얘 같은 팀이다.
자, 일단 이거부터 확kill 낼게.
오케이. 3층. 아, 눈이 없네. 한 대?
왜?
오른쪽 기절.
왼쪽, 왼쪽 2층, 왼쪽 3층.
왼쪽 2층. 나 봤어.
킬.
끝.
나이스, 다 컷이다.
뭐 하나 낙사했네.
저기 앞에서 싸우는.
460 안쪽.
그 말목장, 아, 요 아랫집에 하나 있고, 일단.
보이지?
1번 핑 집에 하나 있고, 여기 능선. 하나 기절.
돌집, 저기 집.
집에 쏜다, 집.
아, 내 꼴 차.
뭐야? 오른쪽 1층 집도 있어.
나무, 연막편 나무에 둘 기절. 그리고,
이거 오른쪽 1층 집. 지상아.
아니야, 나 천천히 천천히 하면 살아, 나는.
여기 1번 핑에. 오, 씨발,
야, 뭐야?
1번 핑, 1번 핑 담벼락에.
여기도 있다, 여기 앞에.
너 살릴 수 있는 거야?
어, 나 살 수 있어. 나 집이야, 집. 형.
첫 번째 기절이지.
어.
나 종이부터 살릴게, 이거.
나 이거 보고 있을게, 그러면.
나와봐. 잠깐만 나와줄래?
얘 핵인가? 해도 두 대 맞았는데?
뛰어 올라간다, 하나. 능선 붙어. 핑 찍었어. 그거 기절.
차 타고 이동한다, 여기.
그 차 바퀴 깨졌을걸?
차 탄 거 기절, 차 탄 거 기절. 집 같은. 몰라.
아, 있다. 2층, 2층, 2층. 돌집 2층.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끝.
어떻게? 나 이거 왼쪽 가서 기절만 보고 온다, 그러면.
아니, 잡자. 아, 뭐야. 그냥 가자. 잡지 말고.
야, 지금 올라간다, 하나.
나 여기까지 왔는데? 이것만 보고 갈게요.
야, 하나 끝났어, 끝났어.
뭐야, 킬 떴다.
그냥 올라가면서 일자로 계속 가면 되거든. 여기 좋은 자리가 별로 없어서.
야, 뛴다. 여기 해변가야. 도로에 차, 도로에 차, 우리 도로.
도로 내 밑에.
우리 왔던 곳.
뭐야, 왜 이렇게 똥풀? 밑에서 카고 쌌어, 얘.
그리고 밑에 쏜다. 밑에 나 쐈다, 방금.
이게 두 팀인가?
한 팀 같은데, 나 쏜 거야. 스피스 나 쏜 거야. 저 바사지 차.
어, 차 끝났어.
차는 바닥. 저긴 것 같은데?
차 저거 바퀴 깰까? 차 바퀴 깼어, 2번 핑.
밑에 창고.
아, 1번 창고 하나 들어갔다. 여기
야,
길리 세대, 길리
선방하나.
지상아 왼쪽 돈다.
세대.
야, 왼쪽으로 하나 크게 돌았다.
길리 세대, 종우가. 까비.
길리 기절.
나이스. 창고 기절. 확kill 안 되지, 형, 그거. 나한테 안 보이거든?
확실히 안 돼.
내 밑에 하나 기절.
1번 쪽에 집 차 탔어요. 거기. 거기 한 대. 두 대.
Kill, kill, kill.
거기 끝?
아, 아닌가?
저거 기절, 저거 창고인 것 같은데?
아니야, 길리 살아있었어, 방금.
길리가 죽은 것 같은데?
길려 죽었나봐. 거기 그냥.
야, 내 쪽 폭 날라온다. 내 앞에.
야, 뒤에서 왔다. 야, 뒤에 왔어, 뒤에.
야, 내 뒤 왔어.
아, 이거 종욱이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나 좀 쏴줘라 이거.
종욱아, 그냥 들어가봐, 들어가봐.
종욱이 그거 한 대, 그거 한 대, 니 앞에 한 대. 니 앞에 한 대, 그거 깔고 밀어.
내가 잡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들어가야 돼.
야, 잠깐만.
야, 여기 한 팀이 잠근 났어.
나 피 좀.
종욱이 태워와, 종욱이. 종욱이 차 있어?
나 차 있어. 야, 근데 나 이거 좀 가까이 가줘야 되는데?
나 태워줘, 나 태워줘.
저 있네. 밖에 자기장 밖에 뛰어오네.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자 혼자 밖에 뛰어오잖아 왼쪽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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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컨테이너, 파란
어.
아, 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컨테이너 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사운드 안 나. 얘네 끝났다.
응, 저기 앞에.
나이스 컷.
3명?
3명?
얘 오른쪽.
수류탄 던진 쪽에 하나 있나 보다.
내가 알아서 할게.
응.
오케이. 오, 오른쪽에 있다.
앞에 기절했는데? 저기 더 오른쪽에 있다.
응.
나이스.
하나 몰라.
사이에 있나 보다.
삼뚝? 개필?
아, 잠깐만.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응, 그럴 수도 있어.
아까 저 형이 엎드려 있는 거 잡을 때 수류탄 깐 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없네.
나이스.
해우소.
안 돼.
와!
아,
와, 개오바.
이 창 어떻게 조져, 형?
창 잡자.
온다, 그러면?
이 창에 우리 아리고 있었는데 방금? 한 대? 나왔어. 몰라. 나머지 몰라.
안에 하나 더, 안에 하나 더!
나이스.
와, 씨발. 칠 뻔했다.
3창도 내렸거든?
하긴.
3창 아직, 3창 있고. 3창 하나. 내 쪽 하나. 내 2층.
아, 씨발.
내 2층.
다 죽었다.
천천히.
이렇게 기절.
나 피 감아야 돼. 반대쪽도 있어.
아, 나 못 산다. 아. 아니, 나 딱 뛰고 있을 때 그거 됐어.
안 급해, 우리. 붙었다, 3창에서, 종우가. 아.
아, 2번에 사운드 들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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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바로 앞에.
2번.
저기.
기절.
기절.
바로 앞에 1평집 1평집.
1평집 안에, 1평집 안에 형 건물.
그 안에 있어. 그 안에 있어. 우리 뒤도부터 뒤에 기절.
형씨, 나한테.
여기 바로 킬인데?
아사?
야, 이제 그 기절kill 있어 아직.
딴 팀인가 봐. 나이스.
나이스.
하나 기절.
한 팀 더 치고 딴 팀.
하나 더 있어. 그 나무 뒤. 내가 핑 찍은데. 저기 팀 하나 기절이야. 나무 뒤에 있는 거.
치킨. 아, 뒤에 보인다. 끝, 끝, 끝.
나이스.
그리고 오른쪽에 총소리.
나 들었어요.
얘네 파밍하고.
아까 그리고 내가 기절시킨 애가 여기 보고 있었거든. 아, 들어왔다. 제 265.
집 쪽.
씨발.
1평집 하나, 돌 하나.
아, 확인, 또 확인.
그리고 왼쪽 1평집.
끝.
나이스. 그리고 우리 뒤에도 있었다.
어.
집으로 푸시한 건가?
아니야, 형, 얘 여기 건너편 보고 있었어. 3번, 2번.
여기 두 명이었는데?
아, 앞에 붙는다, 앞에 붙는다.
형 붙었다, 앞에.
앞에 애들 붙었어?
붙었어, 여기.
어디까지?
붙고 있었어. 붙고 있어. 한 여기까지? 1번까지?
내 바위까지 붙었다.
아, 봤어, 봤어.
종이 바로 앞바위에 있어. 종이 바로 앞바위. 야, 왼쪽 해안가 쪽 돌에 어딘지 알지?
쪽.
아, 오른쪽도 왔네, 씨방.
오른쪽에도.
오른쪽도 왔다.
해안가 쪽 바위에도 있다, 형. 워크 형.
나이스, 내가 붙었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그냥.
알았어, 알았어.
폭 날라, 폭.
넘어갔어?
넘었어.
또 못 간다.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아, 제발.
올.
나이스.
나이스.
내 수류탄 하나인가 남아있을 거야.
뒤에 라스트 아니야?
오른쪽 연막.
라스트야, 저 뒤에가 라스트야, 뒤에가.
오케이, 오케이. 나 수류탄 먹었어, 니거. 이번엔 제발 수류탄 실수 안 하기를. 너에게 닿기를.
나이스, 끝났다, 이거.
나이다!
아!
같은 방 가본데?
야, 같은 방이래. 아, 얼리래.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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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올려줘. 올려주세요.
와, 씨발 같은 방이면 여기서 나오겠는데?
여기서 잡으면은 역전이야.
응, 얘네도 오집에 내리거든? 무조건?
50 잠글래?
어떻게 할래?
중앙이랑 일자라인 먹고?
어, 중앙이랑 일자리 먹자 그러면.
하트 먹을까 내가 하나? 그러면? 한 명 하트 오케이 콜.
어, 그럼 내가 여기 2번 먹을게.
하트랑 이렇게 먹게. 두 개 파밍하면 되겠다.
온 거 같은데? 같이 떨어진데 나랑? 온 거 같은데 한 명?
근데 많이 많이 내렸다.
온 거 같아. 온 거 같아. 온 거 같아. 왔다 왔다.
오케이.
118. 저거 같아.
다른 애야.
잠깐만. 사플 좀. 일단 내 집에 하나 있어. 그리고 그 5집에 한 명 있고 내 집 라인 하트 라인에 둘. 저거 딴 팀.
응.
내 앞집 하나.
저거 딴 팀.
나 이제 이동. 나 일자 라인에서 크게 돌게 그냥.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그
성태야, 성태, 성태, 성태. 딴 데서 싸운다. 내 집에서 빼고 보는 거 조심. 아까 나 죽인 집. 싸패.
어디 기절인지 핑 좀 찍어줘라. 어디야?
여기, 여기. 방금 붙는다. 2층 집, 2층 집 방금.
내 집 들어왔어. 내 집 들어왔어.
여기서 하나 붙는다. 그리고 3번에서 박사장. 저 박사장. 그리고 위에 하나 있다.
모른다.
이제 알 수도 있겠다. 풀할 것 같은데? 하프.
Nice.
죽어, 죽어, 죽어. 죽는 게 나.
Nice
나이스.
Nice nice.
nice.
아이, 죽는, 아, 이게 나, 이게 나.
야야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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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게 나. 야, 이게 나.
야 이거야 이거야.
어,
야, 나이스.
나이스.
이거야.
됐어 됐어.
이거야, 이거.
됐어 됐어. 미라마로 가자.
미라마로 가. 우리 세 명 살아서 미라마. 아, 나이스. 좋은 거야. 세이브 해줬다, 니가. 그래도.
씨발 쏘고 있는데 쏘지 말라고 해갖고 어 놀랐네.
야, 이거 안 쏜 게 나았어.
어, 어 씨.
이거는 <laughs> 박사장 먼저 녹이는 게.
어 씨.
이게 전략이야, 이게 전략.
아, 나 놀랐어. 어?
나이스.
옥상 기절.
아파트도 있어요?
아파트 라스트 같은데? 둘 잡았잖아.
왼쪽 아파트.
내 쪽, 내 쪽.
그쪽 아파트? 3층. 한 대, 한 대, 한 대. 대가리도 없다. 3층.
안 돼, 안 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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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끝났다, 한 팀.
이거 싫어요? 집안에도.
오른쪽 연막 뭐야? 오른쪽 연막 조심해.
아니, 경박사 떴어, 근데요.
아니, 아니, 그거. 지금 방금 그 연막.
아, 오케이.
야, 파랑집 1층에도.
어, 확인.
것 같은데?
집애들
하나
그 앞에 있다.
기절.
기절해 있고.
하나 끝났고.
나이스. 아니야. 그거 확킬이야, 확킬. 집에 있어.
나 피 빤다, 종우가.
나이스!
나이스.
오! 야, 종우가 개지렸다, 방금.
Nice. Nice. 우리 끝낼 수 있다.
이거, 우리 안 죽고 27kill 치킨이거든?
오케이, 아, 자, 충분히 돼, 충분히 돼.
우리는 할 수 있고 저쪽은 못해.
충분히 돼, 우리.
그냥 여기서 우리 안 죽고 27kill 치킨만 하자.
알았어.
파이팅!
훈수 두지 마. 우리 알아서 할게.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답답하면 네가 뛰어.
응. 답답하면 내가 뛴다, 이제. 나 총 없어서 글로 못 간다, 지상아.
예, 사격장에 둘.
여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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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한 팀 끝인 것 같은데? 앞에 푸시할 거야, 애들. 왼쪽에서 맞아, 스크스는.
기절이야, 왼쪽 기절.
나이스. 정면. 완전 멋있어.
내 쪽 왔다.
야, 왼쪽 왔다. 하나 더.
이쪽 어디쯤이야?
내 바로 앞 나무 형, 지금. 내가 폭 가는데.
오케이, 확인.
오른쪽이랑 정면 왼쪽만 보시라고.
뭐야, 뒤에 쏜다. 하나 더 있어.
M16. 돌, 나무. 이쯤? 핑.
하나 내 앞에 뛴다.
그거야. 내 앞에 돌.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다 컷? 나이스. 와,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와.
아, 슈퍼 세이브 했다, 너.
하나 기절. 뒤에 W.
하나 푸시.
하나 나무 뒤. 그거 컷.
끝났다.
와, 너무 잘 쏴. 나 조끼 다 날라갔어.
나 저거
나 뒤에 한번 보고 올게.
저기 있다.
나 뒤에 한번 보고 온다.
대가리 깠어, 대가리.
쏜다.
기절. 쏘는 거 기절.
나이스. 잘 쏘네.
야, 우리 능선.
바로 앞에.
그거 봐봐. 야, 여기 능선 본 거 같거든, 나.
하나 기절.
바로 앞.
야, 저기 멀리, 멀리, 멀리. 높은 능선.
내려, 두 명 내려온 거 확인.
내려왔다.
개피 하나.
저 앞에 내가 지금 쏘는데 1평 집 쪽 하나?
돌 확인, 돌 확인.
나무도 있어, 그 뒤에.
그럼 하나 더 뛴다.
쏜다.
기절.
1평집이랑 길 건너 아니야, 라스트?
맞네, 맞네. 끝났네.
저기 싸웠다, 싸웠다.
1평집이네. 1평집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저 라스트.
나이스!
나이스.
저기 서버 터졌다.
나이스!
우리 지금 서버 터졌다는데?
저기 시작했으면 오바고 저쪽 못 돌렸으면 아 그럼
아니야, 아니야. 안 시작했어. 못 돌렸으니까 같이 시작 아니야? 아니야? 4분.
그럼 같이 시작이야. 못 돌렸으면.
그니까.
같은 방이래. 아, 얼려 얼려. 같은 방이래.
와, 여기서 근데 여기서 따이면 좀 크다.
야, 여기서 3명 따이면 존나 큰 거 알지?
여기서 여기 3명 때문에.
아, 들리지, 들리지.
응.
들려. 형 같은 방이래.
어. 이게 뭐 이거.
이거 딱 여기 말할게. 여기 무조건 싸패 무조건 여기 내리거든? 알지?
2번?
응. 이거 내가 3번 가갖고 잠글게 쟤.
13 13번 먹고 잠글래?
응, 저 새끼 잠궈.
빼자, 일단.
응, 쟤 무조건 똥꼬집이라 여기 내린단 말이야. 연구소 쪽.
내 앞에 뭐 내린다.
저
응.
이거 빠마머리 박사장 아니면 킴성태 같은데?
내 쪽 1번 옥상 내린다, 하나.
1번 존나 빨라. 1번 계속 봐줄 수 있으면 좀 봐줘.
잠깐, 내 쪽 밑에 하나.
위에 있다, 지상 거기. 야, 내려갔어, 내려갔어, 지상 거기 내려갔어.
잠깐만, 잠깐만. 사풀 좀.
오케이.
아닌데?
다른 팀인 것 같은데 이거.
어, 딴 팀이야.
야, 하나 2층.
안 왔나봐.
1번 2층?
3번.
니 쪽이야.
하나 기절.
알았어. 야야 맞아.
하나 더, 야, 사장.
박사장.
박사장 이거. 야, 내 앞에 연구소. 그리고 내 앞에 연구소.
연구소에서 건너는 거 봐줄 수 있다.
야, 뒤에도 쏜다.
들어가 들어가 중간 빼.
좆됐어. 못 들어가 이거. 하나 더 기절. 야, 라스트 하나야, 라스트 하나야, 애들.
어디, 어디?
두 명, 두 명. 거기.
여기 동상 쪽.
아,
나이다!
나이스!
나가! 이 개라우! 나가. 종우가 멋있었다.
좋았다 종우가.
희생.
어. 너가 다 닦은 거야, 이건.
희생.
형 잘했는데 카페가 못한 거야.
아유, 이 버러지 새끼들, 버러지 새끼들 데리고 가니까 씨발 킬내기가 돼야지.
인정?
아유. 씨.